안녕하세요. 단순입니다. 저는 이곳의 생활을 자의반, 타의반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퇴직을 하면 이곳에 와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는데 그 시기가 제 예상보다 훨씬 빨리 왔기 때문에 충분한 준비는 할 수 없는 상태에서 급하게 모든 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물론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온전하게 정착을 했을 수 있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위기가 기회라는 말이 사람은 절대로 평온한 상태에선 자신의 삶의 패턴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이렇게 위기의 상황이 닥칠 때 비로소 스스로 움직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안 되었다면 저는 시골에서의 생활과 도시에서의 생활을 저울질하면서 어정쩡한 상태로 지냈을지도 모릅니다. 이곳에서의 생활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힘들긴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빠르게 적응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나씩 도전해 볼 수 있는 여유도 생겼습니다. 조금 느리고 답답하지만 서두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즐기며 산다는 건 누구나 바라는 이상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쉽게 도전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수익적인 부분에서 오는 문제 때문일 겁니다. 요즘은 다들 퇴직 후의 삶을 위해서 직장생활 하면서 무언가를 해야 하고 배워야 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기 때문에 다들 각자의 방식대로 준비를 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정작 필요한 걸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본인의 재정적인 부분에 대해선 크게 신경을 안 쓰거나 방치해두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내가 퇴직 후에 평생 하고 싶은 일을 찾는 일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먼저 돈에 대한 관리와 컨트롤이 가장 시급한 부분입니다. 저는 모든 상황이 지난 후에 돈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퇴직을 하고 급한 마음에 했던 것들이 내가 지금 이곳에서 이제 여유를 가지면서 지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사는 일은 행복한 일입니다. 하지만 당장 먹고 사는 일이 해결되지 않으면 그 행복한 일 또한 유지해 나갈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먼 미래의 장밋빛 생활말을 꿈꾸면서 현실을 견디긴 힘듭니다. 제가 올 초부터 경제에 관한 공부를 하면서 지금까지 경제 관련 책을 한 30권 정도 읽었습니다. 이런 류의 책의 제목은 언제 봐도 자극적입니다. 책도 어차피 선택받아야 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자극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어느 부분 하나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책들을 읽으면 읽을수록 답은 심플해집니다. 빚을 줄이고 적게 쓰고 많이 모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돈을 관리하고 통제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돈에 끌려다니지 말라는 것이죠. 사실 퇴직 후는 성실하게 열심히 일해서 큰 돈을 만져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지만 이건 기회가 아니라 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그런 큰 돈을 관리해 본 적도 운용해 본 적도 없기 때문에 어디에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서 주식에 투자하거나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무리한 사업을 하는 경우를 많이 봤을 겁니다. 요즘처럼 저금리 시대에 현금을 가지고 있는 건 바보 같은 짓이라고 하지만 현금은 위기의 순간을 이겨낼 수 있는 중요한 자산이기도 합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취미가 아니라 업으로 하게 되면 시작하자마자 큰 돈을 벌거나 성공하는 경우는 정말 극히 드문 일입니다. 거기에 포함되면 정말 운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일정 기간 동안은 버텨야 하는 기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기간을 이겨낼 수 있기 위해서 분명 필요한 건 돈에 대한 컨트롤과 작더라도 현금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은 모두들 부자가 되기 위해서 돈에 대해, 경제에 대해 공부해야 한다고 하지만 사실 가지고 있는 돈을 잘 지키기 위해서도 저는 돈에 대한 공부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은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께 책 두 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어떤 면에선 미니멀 라이프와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즐기면서 살고 싶다면 가장 먼저 돈의 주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끝!